안녕하세요. 세력추적자입니다. 오늘은 이 한미반도체에 관해서 한번 알아보실 텐데요. 한미반도체가 드디어 칼을 꺼냈습니다. 이 에이치비엠 핵심 장비인 티씨 본더에서 가격 인상을 이제 한 건데요. 이 장비 업계에서는 이거는 파격 그 자체입니다. 그래서 이제 한미와 에스케이하이닉스의 관계가 새로운 국면에 어, 접어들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일단 차트 분석을 먼저 해드리고, 그 다음에 현재 주가가 하락하고 있는 이유, 그리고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에게 이 한미반도체가 가격 인상에 대해서 협박을 하고 있죠. <laughs> 이 부분에 관해서 오늘 한번 재밌게 이, 이야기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한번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트부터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주봉이고요. 마이너스 현재 십 퍼센트 정도의 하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아마 조금은 더 빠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이 지금 백이십 선 초록선 있죠? 어, 주봉상에서도 현재, 어, 지지선인 백이십 선을 좀 이탈을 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빠질 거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나 조금 빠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한 이 대차잔고, 공매도를 할 거다라는 물량이 어마어마하게 늘었습니다. 아시죠? 그래서 제가 조금 이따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릴 건데 일단 차트는 기술적인 면만 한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래서 어디까지 빠질 거라냐고 하면은 일단 한 육만 원대에서 일 차적으로 지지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제가 항상 한미반도체 차트를 분석을 할 때 여러분께 말씀드리는 게 지금 기간 조정 거-, 있으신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일단 장대 양봉에다가 거래량 급증해서 기준봉 세워서 이제 세력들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표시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력들이 들어온 다음에 점차 계속 평균적으로 주가가 움직이질 않습니다. 몇 개월인가요? 유월부터 지금 이월까지니까 총 한 육, 칠 개월 동안 이 주가의 움직임이 거의 일어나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그러면서 이 사람들에게 지루함을 선사해서 아무래도 개인 고객들이 조금 이탈을 유도하게 됩니다. 지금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거래량 한번 보실게요. 자, 일 번, 이 번, 삼 번. 그래서 일 번은 이제 횡보했었을 때 거래량이고 이 번은 상승했을 때 거래량, 삼 번은 이제 하락했을 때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시게 되시면은 이 하락했을 때 거래량이 지금 횡보했을 때 거래량보다 훨씬 더 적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기간 조정, 즉 세력들이 주식을 모으기 위한 행위였다라는 게 나오는 건데요. 확실히 거래량이 훨씬 더 많은 게 보여집니다. 물론 상승했을 때 거래량과 지금 여기 기간 조정했었을 때 거래량도 거의 비슷하지 않습니까? 그만큼 이 기간 조정을 했었을 때 세력들이 많은 물량을 뺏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급등을 시켰다. 아, 요렇게 조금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현재 단기적으로 봤었을 때는 역시 육만 원까지는 좀 빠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조금 미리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좀 본격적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이유에 대해서 공시 같이 보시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봤으니까 이번에는 한미반도체가 왜 떨어지는지에 관해서 세 가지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요, 이 실적입니다. 지금 실적을 보시게 되면은 단위는 억원이고요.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에 대해서, 어, 실적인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일월부터 삼월 삼십일일까지 해서 매출액은 총 천사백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육백팔십육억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왜 이거를 보고 있냐라고 하면은요, 지금 원래 증권가에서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 실적 기대치가 매출은 천육백구십육억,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팔백이십사억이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이제 나온 게 매출이 천사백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육백팔십육억 원이라서 아무래도 조금 기대치에 비해서 못했기 때문에 이런 실망 매물들이 현재 나오고 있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이 꼭 이것만 보시면 안 되는 게, 지금 시장이 아무래도 좀 너무 좀 과한 반응을 일으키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요, 첫 번째로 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증가율입니다. 즉 이십사 년 일 분기와 그 다음에 이십오 년 일 분기를 비교를 했었을 때 현재 이십오 년 일 분기 매출이 팔십일 퍼센트 늘었고요. 영업이익은 백삼십구 퍼센트 늘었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작년 일 분기에 비해서 거의 두 배 이상 상승을 했다는 겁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요. 이게 기대치보다 낮다고 떨어질 일일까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이 한미반도체가 정말 매출 그리고 영업이익이 어마무시하게 증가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그래서 이 부분에 관해서 주가가 하락을 계속해서 한다? 어, 저는 오히려 매수할 수 있는 기회라고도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락하는 이유 첫 번째에 대해서 일단은 알았으니까 이제 두 번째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삼월 삼십일일 오늘이죠. 음, 오늘이 공매도 이제 재개일입니다. 일 년 오 개월 만에 드디어 대한민국에서도 공매도가 재개되기 때문에 해외 증권사 업체들이 지금 어마어마하게 공매도를 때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이 공매도를 허-, 허용을 안 해줬었기 때문에 공매도를 전문적으로 하는 업, 이제 해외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 한번 조금 기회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공매도를 많이 하면서 주식이 아무래도 오늘 코스피 코스닥 다 떨어지고 있죠. 이러한 흐름에서 조금 낙폭이 좀 많이 가대한 게 한미반도체인데, 저는 이 정도까지 떨어질 일인가? 어, 일단 뭐 기술적으로도 조금 떨어질 수는 있으니까 좀 차트가 좀 무너졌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은 오히려 어, 오케이 이렇게 좀 생각을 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이유에 관해서 한번 말씀드릴 텐데요. 바로 트럼프 관세입니다. 역시나 트럼프 관세, 여러분들 너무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맨날 트럼프가 관세 부과한다 하면서 전 세계 증시가 계속 하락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도 이 한미반도체의 실적 추정치도 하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결국은 수요 둔화인데 경기 침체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경기 침체가 계속해서 시장에 이렇게 부각이 되고 있는데, 역시 트럼프 관세가 이게 계속 시장의 리스크를 계속 키우다 보니까 음, 이런 부분들이 아무래도 또 하락폭을 키우는데 동조를 했다. 어, 좀 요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 관세 폭탄 때문에 글로벌 경기 침체가 도화선이 계속해서 되고 있고 경제 성장률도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 어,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요즘에 이 트럼프 관세에 관해서 책을 좀 읽고 있습니다.
바로 이 책인데요. 이 프로젝트 이공이오라는 책입니다. 한 권에 십팔만 사천 원인데요. 정말 이 책에 나온 것들을 읽다 보니까 트럼프가 왜 도대체 이렇게 관세를 때리고 공장을 다 미국으로 들어오게 하는지 이런 부분들을 제가 다 이해를 할 수 있게 됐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읽을 때마다 정말 아, 역시 사람은 책을 읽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뭐냐라고 하면은요, 이천이십오 년에 쓰여진 책인데 프로젝트 이공이오라고 해서 이 책을 썼던 사람들이 이 트럼프 쪽이랑 상당히 어, 친한 쪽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책을 쓴 사람들이 현재 전부 다 트럼프 쪽 요직에 모두 다 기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만큼 이 책 내용을 여러분들도 읽어보셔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제가 왜 여러분들한테 이 책을 팔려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어, 그래서 조금만 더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 이 기 프로젝트 이공이오 도대체 뭐길래 여기 책에 나왔던 정책들이 현실화가 계속해서 되고 있냐, 이 뉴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보시면은 프로젝트 이공이오, 트럼프가 현재 이 책에 있던 내용을 계획에 따라 계속해서 정책을 추진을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이 프로젝트 이공이오가 앞으로 이 트럼프 집권 이 기의 핵심 정책이 될 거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 책을 무료로 드릴 거고, 현재 십팔만 사천 원입니다. 이 책을 제가 무료로 드릴 텐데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 제가 영상 마지막에다가 말씀드릴 테니까 오늘 영상 계속해서 어, 꼭 봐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지금 한번 꼭 눌러주세요.
자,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핵심은요, 바로 이 한미반도체 티씨본도 이십오 퍼센트 전격 가격 인상입니다. 이 고객사에게 통보를 했다라고 하죠. 협의도 아닙니다. 그냥 한미반도체가 야, 우리 가격 이제 이십오 퍼센트 올릴 거야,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지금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상위업체가 아니죠. 엔비디아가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에스케이 하이닉스 업체가 있고, 그 밑에 이제 장비업체인 이 한미반도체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이 대장격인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야, 가격 올릴 거야. 음, 한마디로 말해서 직원이 야, 나 이제 월급 이제 이십오 퍼센트 올려줘, 이거랑 똑같은 겁니다. <laughs> 정말 재밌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중요한 포인트가 아니고요, 여러분들. 지금 이 한미반도체가요, 가격을 인상을 하는 게 이번이 사상 최초입니다. 최초.
어, 이게 이유가 표면적으로는 단가가 뭐 원가 상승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하는 건데 진짜 그러겠습니까, 여러분들? 그게 아니죠. 지금 가격 인상을 통보받은 곳은요, 에스케이 하이닉스입니다. 즉 마이크론이라든지 이런 해외 고객사들한테는 가격 인상은 안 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만 야, 너네 이제 우리 가격 이십오 퍼센트 올려줘 이렇게 인상을 한 겁니다. 어마어마한 자신감 아닙니까? 그리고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현재 육 세대 이제 에이치비엠 포 십이 단을 개발을 했는데 이것도 한미반도체와 같이 했었죠. 더 웃긴 거는 에이치비엠 쓰리 십이 단 쪽 같은 경우에는요, 이 한미반도체 티씨 본더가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만큼 이 한미반도체를 무시를 할 수가 없는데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최근에 계속 지금 한화세미텍을 밀어주고 있죠. 그러니까 한미반도체 입장에서 이제 열이 받는 겁니다. 어, 그래? 너네 어차피 우리 거 아니면은 안 될 텐데? 하니까 그래 알겠어. 그럼 우리 이제 가격 인상 해버릴게 라는 이런 엄청난 자신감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진짜 한미반도체가 실력이 이제 한화세미텍이랑 비슷했다? 가격 인상 할 수 있을까요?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잘 보이려고 아 우리 좀 많이 팔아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어 우리 가격 인상할 거야. 너 쓰던가 말든가 딱 이 자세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럼 도대체 왜 이렇게 한미반도체가 이렇게 배짱을 할 수 있냐? 이미 벌써 한미반도체 같은 경우에는요, 해외 고객사의 비중이 구십 퍼센트까지 늘어났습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해외 매출 비중이 구십 퍼센트고요. 국내 매출 비중이 십 퍼센트라는 얘기입니다. 이 십 퍼센트가 결국은 에스케이 하이닉스이고 해외 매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마이크론 쪽이죠. 그래서 이 마이크론은 지금 계속 더 커지고 있습니다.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미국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이 싱가포르에 십조 원 투자해서 에이치비엠 공장 짓고 있고, 이 한미반도체가 마이크론의 독점 공급체죠. 그러니까 <laughs> 지금 매출 십 퍼센트 가지고 계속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뭐 이렇게 한화비전 쪽 밀어주기 하고 있는데 굳이 내가 너한테 맞춰야 되냐? 약간 이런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한미반도체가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하고 싶은 말은요, 그래 우리 무시해도 좋고 너 뭐 그럼 한화비전이랑 하던가. 근데 우리 기술력 아무나 못 따라할걸? 야, 우리가 지금 벌써 티씨 본더로서 한미반도체가 업력을 쌓은 게 사십오 년이 됐고요. 이 한화비전 얼마 안 됐죠. 그리고 알앤디 인력 삼백 명. 근데 한화세미텍 몇 명이죠? 뭐 이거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은 삼백 명보다는 적겠죠. 자, 그만큼 이게 차이가 어마어마하다는 거를 그냥 바로 보여주는 겁니다. 안 그랬으면은 한미반도체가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 이렇게 못합니다. 절대로. 야, 우리 가격 인상할 거야 이렇게 절대 못해요. 그리고 이번에 또 한미반도체 티씨본더 칠 공장 설립하면서 에이치비엠 포 이제 육 세대 이제 하고 있죠.
자, 얼만큼 한미반도체의 장비가 대체 불가능한 장비라는 게 감이 오실 겁니다. 확실히요. 제가 이것도 분명히 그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 계속 이거 걱정 많이 하시던데 계약금액 이백십억, 이거 저번 영상에서 제가 말씀드린 겁니다. 한 대당 지금 일곱 대 총 계약을 했고, 그 다음에 한 대당 부가세 같이 포함하면은 거의 이때 삼십삼억 줬지 않습니까? 근데 한미반도체 티씨본더 한 대가 이십억에서 한 이십오억, 근데 한미반도체는 좀 더 받아서 이십칠억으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한미반도체보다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얘네들 더 좋겠습니까? 절대 아닙니다. 이것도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단일성 계약이기 때문에 한 번에 장기 계약이 아니라서 좀 더, 어, 비싸게 받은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제 저번 영상 한번 꼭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한화 세미텍을 밀어주는 게 티씨 본더가 너무 비싸니까 다원화해서 어떻게든 이 한미반도체 가격을 깎으려고 하는 건데, 오히려 한미반도체가 가격 이십오 퍼센트 올려버리니까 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아마 이런 생각을 지금 좀 하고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정리 한번 하고 가시겠습니다. 한미반도체가 주가가 좀 떨어지고 있는 이유는 이 첫 번째로 공매도 그리고 대차잔고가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어, 이러한 부분들에 관해서 조금 리스크 차원에서 매도세가 커지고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 트럼프의 관세로 인해서 좀 기술적인 조정이 계속해서 일어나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한미반도체가 이렇게 가격 인상을 기습으로 해버리고 그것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에게만 한다? 어, 정말 엄청난 자신감일 수밖에 없죠. 저는 그래서 에스케이 하이닉스한테도 이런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라는 거는 음, 저는 누굴 믿어야 될지 확실하게 정했습니다. 지금 현재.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는 이제 진짜 판을 바꿀 수 있는 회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 판을 읽는 사람이 돈을 벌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이 트럼프 책을 읽고 있다라고 했었죠. 그래서 십팔만 사천 원짜리 책인데 여기 보면은 답이 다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수입 자동차에 대한 관세가 미국에서는 이 점 오 퍼센트, 유럽에서는 십 퍼센트, 중국에서는 십오 퍼센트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미국 관세만 낮고 중국이나 유럽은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씩 때리고 있는 거예요, 현재도. 그러니까 지금 트럼프가 관세를 이렇게 다른 곳도 모두 다 자기들도 때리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게 배경을 알아야지 여러분들도 트럼프가 도대체 무슨 생각인지 이해를 하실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생각들이 여기 다 나옵니다. 결국은 이 책이 트럼프가 같이 이제 쓴 책이다 보니까 어, 확실히 트럼프의 생각이 여기 다 나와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런 관세에 대한 내용도 모두 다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여기 한번 보실까요? 해외 아웃소싱은 이 미국 블루콜 노동자들의 실질 임금을 억제할 뿐만 아니라 수백만 명의 이 미국인들이 중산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박탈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해외 아웃소싱이 뭡니까? 해외에 이제 대신 물건을 만들어줘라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장 자체가 미국에 있지 않고 다 중국이라든지 뭐 베트남 이쪽으로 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공장이 다른 나라로 가니까 이 수백만 명의 미국인들이 미국에 공장이 없으니까 일할 곳이 없어서 중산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기회를 박탈을 당한다. 어, 이런 생각이 여기 또 적혀 있습니다. 그러니까 트럼프가 현재도 야, 모든 공장 다 미국으로 들어와. 그리고 이번에 현대차도 여-, 결국은 미국에다가 공장을 또 더욱더 크게 짓게 됐죠. 삼십일 조 이렇게 투자를 하게 되는 건데, 이런 부분들이 다 있다 보니까 꼭 여러분들도 이 책을 읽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책을 여러분들께 무료로 나눠 드릴 텐데요. 이 책 받으실 수 있는 방법 정말 간단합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게 한 권당 십팔만 사천 원이라서 저도 이 책을 한 권 한 권 다 그냥 드리고 싶은데 제가 무료로 드릴 수는 있어요. 대신 제가 요 책을 전자책으로 샀습니다. 그래서 전자책으로 나눠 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도 책을, 어, 다 읽어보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책에 여러분들 미래가 항상 있기 때문에 꼭 책을 읽어주시고요. 그리고 이 책을 받으실 수 있는 방법은요. 공일공 구팔구이 삼일사팔로 문자로 자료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문자 받는 즉시 이 책을, 어, 전자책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십팔만 사천 원짜리 책이고요. 공일공 구팔구이 삼일사팔로 자료라고 문자 보내주는 즉시 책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도 책 읽으시고 꼭 이 트럼프 관세라든지 트럼프의 머릿속에 있는 내용들을 다 숙지를 하셔서 앞으로 투자 수익 모두 다, 어, 긍정적으로 나실 수 있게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세요.